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되어지게 하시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주님과 하나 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304장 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은 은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가서 8장 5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 하몬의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 1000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1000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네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죽음같이 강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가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몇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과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끊을 수 없는 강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6절과 7절을 읽어드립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이 죽음같이 강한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많은 물도 홍수라도 삼키지 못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로마서 7장 38절에서 39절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로 하나 된 하나님과 우리는 어떤 것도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사랑은 어떤 권세도 능력도 끊을 수 없습니다. 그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있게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주님이 우리의 신랑 되시고 또 우리는 주님의 신부된 자로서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만날 준비의 구체적인 모습으로 두 가지 단어를 우리가 꼽을 수 있습니다. 성숙과 순결입니다. 8절에서 10절까지 이 신부가 성숙과 순결을 준비하며 또 신부로 설 준비를 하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매일 성경 본문 해설에서 이 부분을 잘 정리하고 있어서 제가 인용해서 읽어드립니다. 신부는 자신이 성벽처럼 순결을 지켰으며 결혼할 만큼 몸이 성숙했으니 신랑에게 완벽한 신부가 되리라고 자신합니다. 성숙과 순결은 사랑하는 이를 만나기 위한 준비입니다. 주님을 만날 준비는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지키고 모든 면에서 주님을 닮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신부로 서기 위해서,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저 여러분들은 다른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주님만이 내 신랑이요 주님만이 나의 진정한 주인인 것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성숙해 가는 모습으로서 점점 더 모든 면에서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부부는 사랑하면 서로 더 많이 닮아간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깊이 사랑할수록 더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서로 함께 시간을 보내고 함께 울고 웃으며 같은 표정을 짓다 보니까 더욱 살아갈수록, 오래 살아갈수록 닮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신부된 자로서 또 신랑 되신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있게 누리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닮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날마다 알고 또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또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기를 바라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해야 하며 나아갈 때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하나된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갈수록 하나님을 닮는 신랑 되신 주님을 닮는 그런 은혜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런 역사를 삶을 통해서 매일마다 이루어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강한 사랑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삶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날 준비로서 성숙과 순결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시작된 영성 훈련 코스와 내일부터 시작되는 회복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깊은 회복을 누리는 시간 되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은 수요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여 주시도록 말씀과 기도와 찬양 가운데 깊은 은혜가 있는 시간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함께 나눈 제목과 개인의 기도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